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막 개장을 했는데요. 지금 시간이 11시 32분 46초. 지금 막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이제 미국 주식 파일이 아닌 이제 미국 지수 선물 파일 갖고 시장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요 위에 있는 게 이제 나의 차트고요. 요 밑에 있는 게 요게 나스닥 선물, 요거는 이제 다우 선물, 요거는 S&P 선물. 요게 다우 선물이고 요게 S&P 선물이네요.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차이가 요거가 되는데요. 그러면은 전날 추세도 이제 상승 추세였었고, 오늘 여기 이제 23시 33분 여기 이제 진입을 하는 건데요. 오늘은 이제 매수로 진입하는 그런 날이 되겠네요. 요 이제 나의 차를 갖고 이제 선물 매매도 이제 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는데요. <clears throat> 요거는 뭐 아직 <clears throat> 지금 23시 33분에 이제 나의 차가 플러스 0.363, 지금 플러스 이제 0.4가 이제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하여튼 시가가 상당히 좀 강세로 출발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23시 30분이고 여기가 이제 23시 33분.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봉에서 여기서 이제 진입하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건 이제 미국 주식 파일하고 이건 이제 미국 지수선물 파일인데요. 이게 동시에 작동은 못합니다. 지금 이제 미국 주식 파일은 이제 다른 컴퓨터에서 지금 작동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거는 할 수 없이 이제 오늘은 뭐 요걸로 이제 일단 보고요. 이게 뭐 지금 이제 다른 컴퓨터에서 작동을 시키고 있는데 잘 작동이 안 되네요. 그거는 또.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그 일중 3분 차트는 이제 요걸로 대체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coughs> 상당히 강세인데요. 플러스 0.5%, 23시 나의 차가 이제 23시 33분에 플러스 0.363에서 지금 0.486이 됐고, 지금은 0.54%까지 확대가 되고 있고요. S&P 선물은 가격이 그대로고 나스닥 선물만 지금 올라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게 이제 S&P 선물, 요게 이제 나스닥 선물, 요거는 이제 러셀 2000, 러셀 2000이 되고, 요거는 이제 다우 선물이 되겠는데요. 아주 뭐 나스닥만 아주 독보적으로 강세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요 나의 차를 가지고 주식 매매를 할 수도 있고, 선물 매매도 할 수가 있는데요. 나의 차가 이제 플러스면은 매수를 하고, 이게 만약에 이제 나의 차가 마이너스가 나오면은 이제 이게 신호가 이제 매도 신호가 되겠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전날 나스닥 추세가 상승 추세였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진입을 하지 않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날은 요 나의 차가 어쨌든 플러스였기 때문에 매수 신호고 전날 나스닥 추세하고 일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매수 방향은 진입을 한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진입을 했더라면은 나스닥 선물은 이제 제법 수익이 나고요. S&P 선물은 뭐 지금 수익이 전혀 안 나는. 확실히 오늘은 요 나스닥 선물이 강합니다. 나스닥 선물이 강하고 S&P 선물은 뭐 보합 정도고, 오히려 S&P 선물은 약간 빠지고 있네요. 지금은 이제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S&P 선물로 진입하면은 뭐 손실이 났다는 얘기네요. 100불이 손실이 났고, 나스닥 선물은 이제 665불이 이익이 됐다는 얘기고요. 이게 이제 미국 시장의 주가 변동 원리, 그거를 알면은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주식 매매도 할 수가 있고, 미국 지수 선물 매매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시가권에서는 나의 차가 플러스였기 때문에 매수로는 이제 진입을 하고, 만약에 이게 이제 나의 차가 시가권에서 마이너스였으면은 전날 나스닥 추세가 상승 추세였었기 때문에 매도 진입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내일 새벽 6시까지 이 신호가 이제 계속 유지가 된다면은 내일 새벽 6시에는 청산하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전날 경우에 이제 매매를 했더라면은 나스닥 선물이 2340불 수익이 났고, S&P 선물이 이제 1125불 수익이 났다는 얘기고, 그래서 요거를 나스닥 선물을 매수하고 S&P 선물을 매도를 하는 그런 이제 스프레드 거래를 하면은 1215불 이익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갖고 이제 지수 선물 매매도 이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 요번 주는 어차피 뭐 이제 미국 주식 파일은 뭐 아침에 일어나서 작동을 시키면 되기 때문에요. 아침에 이제 그걸 작동을 시키고 대신에 이제 거기에 보면 이제 일중 3분 차트가 있는데 요걸 이제 동시에 작동을 시키면 안 됩니다. 요거는 이제 업데이트를 하지 않음으로 해야 되고요. 업데이트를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내일 요거 내일은 이제 요 차트를 여기다 이제 갖다 붙이려고 하는 거고요. 요거는 뭐 내일 아침에 하면 되니까. <clears throat> 응? 아, 이게 또 42분 깨 이게 지금 건너뛰어 버렸네요. 괜히 그걸 또 파일을 여는 바람에 39분 다음에 42분께 나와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네, S&P 선물은 지금 좀 약해지고 있고, 나스닥 선물은 뭐도 여전히 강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 제가 이제 요번에 그 미국 주식 책을 썼는데 거기에는 이제 요런 매매법 같은 거, 그런 게 전부 기록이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S&P 선물은 상당히 약해지네요. 나스닥 선물은 그래도 플러스가 나오는데 시가보다 S&P 선물은 시가보다 상당히 약해졌네요. 6059에 시작해서 6054.5025.
이게 만약에 이제 차트가 이제 멈췄으면은 이걸 닫고 새로 작동을 시키겠습니다. 이게 45분에도 작동이 안 되면은 작동이 안 되네요. 다시 열겠습니다. 이거는. 다시. 아, 이게 <clears throat> 이거 이제 업데이트 시켜야죠. 요거는 이제 웨이브 데이터 링크는 확인을 시켜주면 되고요. 점점 더 확대가 되고 있네요, 나의 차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까 39분에 하고 이제 지금 멈춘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48분에 요걸 작동시키면 되겠습니다. 11시 48분에 한번 작동을 시켜 보고요. 요거를 이제 11시 48분에 요거를 이제 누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전 자료를 삭제할까요? 아니요. 개장 전입니까? 아니요. 요러면 이제 여기 48분 02초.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42분, 45분에 해야 되는데 계속 연결이 돼야 되는데 지금 아까 괜히 그 파일을 여는 바람에 이게 이제 작동이 이제 멈췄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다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훨씬 더 많이 확대가 되고 있네요. 나스닥 선물은 620불 플러스고 S&P 선물은 이제 매수를 했다면 마이너스 200 손실이 나고, 이거를 나스닥 선물 매수에 S&P 선물 매도를 쳤으면은 플러스 820불. <clears throat> 이제 둘 다 이익이 나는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나스닥 선물이 뭐 아주 강한 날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지금 다우하고 이제 S&P가 사상 최고가를 이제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나스닥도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경신할 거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이 이제 그런 날이 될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뭐 하여튼 나스닥 선물이 엄청 강하네요. 나스닥 선물은 여기서 요게 이제 33분 21097.5, 여긴 95.75인데 거의 50포인트가 올랐고, S&P 선물은 오히려 한 4불 내지 5불 정도 빠졌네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실시간으로 지가 이제 알아서 돌아가는 거죠. 요거를 보고, 요 시세 변화를 보고, 이게 이제 나의 차거든요, 결국. 여기 이제 S&P 선물 등락이고 이게 나스닥 선물 등락이니까 요거에서 요거 뺀 게 요거가 되고요. 현재는 이제 요거에서 요걸 뺀 게 요거. 근데 다우는 또 마이너스가 나오네요. 이게 이제 자동으로 계속 이제 데이터를 이제 뿌려주는 거죠. 요 시트로. 요 데이터가 이제 real-time 시트에 있는데 요거를 매 3분마다 요 카피 시트로 이제 뿌려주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이제 이 작업을 하다가도 3분마다 오픈 시트로 자동으로 이제 옮겨지고요. 그러면 이제 요 시세를 뭐 굳이 우리가 이런 이제 차트를 보지 않더라도 여기 엑셀 갖고도 시장 이제 돌아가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걸 갖고 매매에 이제 활용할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 이제 나의 차를 갖고 주식을 매매를 해도 되고요. 나의 차를 갖고 나의 차가 이제 플러스면은 그 TQQQ 요거를 매매를 하면 되고요. 어제도 요게 이제 23시 45분에 <clears throat> 23시 45분에 나의 차가 이제 플러스로 이제 전환을 했고, 요때 이제 매수를 해서 요 종가에 그날은 이제 물론 이제 일찍 끝났죠. 우리 시간으로 이제 새벽 3시에 끝났는데요. 요 종가로 이제 청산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도 3분마다 자동으로 이제 오픈 시트로 옮기게 돼 있습니다. 이게. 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23시 54분에 아마 이거는 나스닥은 뭐 계속 올라가죠. 0.49, 61, 65, 63, 73, 80 계속 플러스입니다. 이게. 오늘은 하여튼 이 나스닥 선물이 상당히 강한 날인데요. S&P 선물은 요 시가보다 5포인트가 빠졌고 나스닥 선물은 65포인트가 플러스 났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나스닥 선물을 매수했으면 1300불 이익이 나고 S&P 선물을 매수했으면 이제 250불 손실이 나고, 그래서 요걸 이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나스닥 선물은 매수를 하고 S&P 500은 매도를 하는, 그걸 이제 스프레드 거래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면은 매수에서도 이익이 나고 매도에서도 이익이 나갖고 스프레드가 오히려 이익이 확대되는 아주 특이한 날입니다. 이게. 그래서 계속 보면은 나스닥은 강한데 S&P는 상당히 좀 약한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 이제 나의 차 요런 이제 간단한 것만 가지고도 이렇게 이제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 이거는 물론 이제 제가 오랜 기간 이제 검증을 한 그런 방법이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나의 시트에서 여기 이제 뭐 S&P 선물, 나스닥 선물, 다우 선물, 러셀 2000, 그 다음에 이제 빅스, 그 선물을 여기로 이제 불러오게 만들고, 그걸 갖고 이제 real-time sheet에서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기록을 하게 하고요. 그걸 갖고 카피 시트에 이제 데이터를 뿌려주면 이제 요걸 갖고 차트를 그려 갖고 그 차트는 여기다가 이제 11시 57분.
이렇게 이제 매매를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일단 뭐 요 영상은 이제 요걸로 마치고 내일 아침에는 이제 미국 주식 파일로 <clears throat> 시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